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생애와 생수를 마셔라. 다시 처음부터요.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내 주님 하신 말씀 내 생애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많고 많은 찾아서 헛되고 헛된 것들 주 안에 감추인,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세상 것과 난 이길 수 없네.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내 친구여, 내 친구여 여기서 돌아오라. 내 주의 넓은 품으로 우리 주님 너를 알며 그 넓은 품에 안아주시리. 아멘, 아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아멘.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두 손 들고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채워주소서. 한 번만 더 합니다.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할렐루야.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신다 약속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을 예배함으로 아버지의 존전으로 불러주시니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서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음을 기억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겸손하신 주님을 따라 온전한 마음과 뜻으로 예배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임재하셔서 아버지의 진리의 길로 나아가는 복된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육십팔 장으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재시여 큰 풍랑 이길 때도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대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아멘. 다 같이 교독문 사 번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교독문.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니라. 여호와께서는 의인의 길을 지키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느니라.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의를 내 성전에 거하게 하소서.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것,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다 벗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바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고현옥 장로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늘 넘치는 사랑을 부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 사랑으로 외로움과 좌절에 빠지지 않을, 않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사랑을 늘 잊지 않고 매 순간 깨달으며 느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지혜를 부어주셔서 주의 사랑을 매일 깨달으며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허락하신 소중한 시간들을 게으르게 보냈음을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특별히 주의 날에 부지런하기보다 오히려 더 많이 게으르게 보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주님이 주신 귀한 시간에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운 날씨를 핑계 삼아 영적인 안일함과 나태함에 빠질 수 있, 있음을 깨닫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해야, 해야 할 때임을 잊지 말게 하셔서 허탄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저의 마음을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속한 여러 기관을 기억하시고 어려울 때일수록 교회 일을 감당하기에 벅차할까 염려하오니 주님이 교회를 위하여 더욱 온전하여 힘차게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새 힘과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힘과 능력 있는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을 사모함으로 듣고 마음에 새기며 말씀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위탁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